다쳤어요, 아파요, 어떻게 할까?
어떡하지? 어떡해. 알려주세요.
우리 몸을 지키는 비밀을 알아보는 삐뽀삐뽀 우리 몸 엑스파일.
박사님, 도와주세요.
풀독이 올랐어요.
동아, 그냥 내가 찾을까?
영식아, 둥이 어디 갔노?
아, 둥이 저기서 공 찾고 있습니다.
공?
예.
어머니!
어.
니는 공을 그리 시게 차면 우야하는데 빌려온 긴데.
아휴, 미안하다. 그 뭐 찾았으면 됐지 뭐.
그래, 찾으면 됐다. 고마 가자, 밥 먹자.
간지럽대.
엄마야, 니가 와 이렇게 하노? 풀떡 올랐는갑다, 둥아. 아유, 긁지 마라. 차라리 때리라, 이렇게. 응?
아,
영식아, 너도 여기 때려라, 때려.
예, 예, 예.
이렇게.
아프다.
아이, 간지러운 것보다 낫다. 응?
야야, 니들은 둥이를 와 때리고 있노?
아프다.
어머니, 둥이 풀떡 올랐는 것 같아, 얘.
아, 풀도? 의대, 의대.
에헤, 그 풀똥 맞네. 그 엄청 가려울 낀데.
아, 그래서 두드려주고 있었습니다.
야야, 이거는 그냥 집에 가서 그 비눗물로 빡빡 씻어야 되는 거 아이가?
에헤, 그 비누로 언제 씻고 있어, 얘. 내 그럴 줄 알고 내 열에 가왔어, 얘. <laughs>
거기 뭔데, 얘?
이것이 이 파수, 이 파수라는 기다. 너희들 이 벌레 물렸을 때 막 가렵고 그러지?
네.
그때도 요 파스, 요것만 바르면은 나.
나.
나?
아이,
막 그러면 풀독 오른 데는 얘?
아, 뭐 그것도 뭐 가렵고 아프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파스만 바르면은 나.
와!
그렇지, 그렇지. 야, 자, 자, 어디 가려운데 어디고?
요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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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요, 요. 네, 할매를 받아 너희들 특별히 발라주는 기다잉.
음.
어떻노?
시원합니다.
어, 그래?
뭐, 안 가린나?
털갈이습니다.
어머야, 이거 명약이네, 명약.
맞다, 맞다.
아, 그래도 그 이장 할배 때문에 다행이다. 그 파슨지 뭔지가 있어가가는.
에이, 그거, 아이고, 참.
니 앞으로 막 저 뭐 풀숲에 막 들어가고 그러면 안 돼요. 어? 와 이거 어이,
어머야, 어머야, 이게 더 심해졌습니다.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이거 먹고 이거 이, 우야노 이거 니 개안나.
아가 안 좋다.
야, 동아 이거 우야노 이거.
풀숲에 들어갔던 우리 둥이가 풀독이 올라서 더욱 심해지고 온몸으로 퍼지게 되었어요. 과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첫 번째, 파스를 발라서. 두 번째, 가렵다고 마구마구 긁어서. 세 번째, 아픈 데를 때려서. 과연 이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번 아이가. 니 아까 막 간지럽다고 긁었지?
아니다, 내는 이렇게 한 번만 긁었는데 엄마 이렇게 막 때렸잖아.
에이, 에이, 그라모 삼 번이 정답이네. 그 풀독 올른데 그래 때리무야노.
아닙니다, 아닙니다. 암만 해도 일 번 그 파수를 막 발라가 극한 거 아닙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할매요. 요 파스는 있잖아요. 이 벌레 물린데도 바르고 극하는 깁니다. 일 번은 절대로 아니라, 예.
야, 저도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둥이도 덜 가렵다고 했잖아, 얘.
아모.
아, 그래도 내는 일 번이다, 일 번. 파수, 파수.
이, 일 번은 절대 아니라 카이. 삼 번입니다, 삼 번. 그, 그, 그 가려운 데로 때리면 우야노.
자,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풀독이 온몸에 퍼지게 된 걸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일 번 파스를 발라서, 이 번 가렵다고 긁어서.
아이, 박사님, 이 파스가 와예.
네, 우리가 풀독이라고 말하는 것은 알레르기 반응의 일종인데요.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합니다. 풀이 피부에 닿게 되면 가렵고 붉어지는데요. 이때 파스를 바르게 되면 일시적으로 시원해지기는 하지만 풀독이 묻어 다른 곳으로 전파하게 되어 더 퍼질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간지럽다고 막 긁으면 안 되겠네, 얘.
그렇습니다. 풀독이 났을 때는 절대 긁어서도 안 되고 파스를 발라서도 안 됩니다. 풀독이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풀독을 씻어내는 일입니다.
거 봐라, 거 봐라. 내가 비누를 빡빡 씻자 했지.
아, 그런데 비누를 사용하면 안 돼요.
비누를 쓰지 말라고, 얘.
네, 그러면 풀독은 어떻게 씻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풀독은 풀에 진이 묻은 지 십 분 안에 씻는 것이 좋은데요. 받아놓은 물로 씻게 되면 풀의 진을 다시 묻히게 되니까 절대로 하면 안 되고 반드시 흐르는 물로 씻어야 해요. 그리고 알칼리성인 비누는 상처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흐르는 물로만 씻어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풀에 진이 묻었다고 수건을 이용해 닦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독이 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물로 씻었는데도 간지러우면 우옵니까?
네, 우리 친구들 상처가 나거나 벌레에 물렸을 때 절대로 긁어서는 안 된다는 거 잘 알고 있죠? 왜냐하면 이 차 감염이 생기거나 발진이 더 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가려울 때는 저렇게 천으로 감싼 얼음 주머니를 대는 것이 도움이 되고, 얼음 주머니가 없을 때에는 젖은 수건을 이용해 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처럼 알레르기 반응이 전신으로 퍼져서 심하게 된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이 또 하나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풀독이 올랐을 때는 풀숲에 들어갔을 때 입었던 옷과 신발을 모두 세탁하는 것이 좋고 처방받은 연고를 바르고 널찍한 옷을 입는 것이 좋답니다.
네, 그렇습니다. 풀독이 묻은 옷은 반드시 세탁을 해줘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풀독이 오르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산이나 숲에서 나무나 풀을 함부로 만지지 않고 나무가 울창한 곳이나 풀숲에 들어갈 때는 긴 소매옷과 긴 바지를 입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언제 어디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가능하면 나무나 풀에 닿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둥아, 니 이제 잘 알겠지? 나무나 풀 함부로 만지면 안 된대.
알겠습니다.
그래.
자, 이제 풀독을 예방하는 법, 그리고 풀독에 올랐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겠죠?
네!
시간 되돌리기 삐뽀삐뽀!
돌아왔다!
어, 그, 이 파스는 이 치아 불고.
자자, 얼른 집에 가서 흐르는 물로 빨리 씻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자, 흐르는 물에 풀독을 깨끗이 씻어내고. 자, 이제 옷이랑 신발 그거 빨면 된다.
맞다, 맞다. 아, 그러고 더 심해질 것 같으면은 이 병원을 꼭 데리고 가야 됩니다.
아,
아, 예.
짠! 오늘도 집에서 직접 응급처치를 해본 친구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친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사는 지하윤입니다. 오늘 목에 가시가 들어갔을 때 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일 번 <coughs> 기침을 한다. 이 번 물을 꿀떡꿀떡 마신다. 삼 번 그래도 안 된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응급처치를 했는데도 가시가 나오지 않는다면 병원에 꼭 가야 한다는 사실. 정답입니다. 우리 하윤 친구, 굿이에요.
다쳤어요, 아파요, 어떻게 할까?
어떡하지? 어떡해. 알려주세요.
우리 몸을 지키는 비밀을 알아보는 삐뽀삐뽀 우리 몸 엑스파일.
박사님, 도와주세요.